안녕하세요. 예보분석관 이필우입니다. 사월 십사일 월요일 내일 날씨의 키워드는 요란한 눈비와 때늦은 겨울바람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천리안 위성이 관측한 수증기 영상을 보시면 우리나라 북서쪽에 거대한 소용돌이가 관측되고 있는데요. 대기 상층에 영하 삼십 도 이하의 매우 찬 공기를 동반한 절리저기압입니다. 이 저기압이 남동쪽으로 느리게 이동하면서 상하층 간의 기온 차이가 커졌고, 이로 인해 대기가 불안정해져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비와 함께 천둥 번개가 치거나 쌀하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이 많았습니다. 또한 기온이 낮은 산지와 일부 내륙에서는 사월 중순이라는 시기가 무색하게 제법 많은 눈이 내려 쌓이기도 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 키워드, 요란한 눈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강수가 주로 상하층 기온차에 의한 대기 불안정이 원인이었다면 내일은 상층 절리저기압과 연계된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통과하면서 여기에 대기 불안정이 더해집니다. 때문에 내일은 오늘보다 강수대가 체계적으로 발달하면서 눈비의 양도 조금 더 많아지겠고요. 전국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고 쌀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또한 기온이 낮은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대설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모레 새벽까지 최대 팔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더 내리겠고, 내륙 곳곳에도 최대 오 센티미터, 서울에도 밤사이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조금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눈비로 인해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월요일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고요. 때늦은 눈과 쌀하고 우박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역별 예상 강수량과 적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때늦은 겨울 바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절리저기압이 남하하면서 남북 간의 기압 경도가 매우 강해져 오늘 전국 곳곳에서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때문에 가로수가 쓰러지고 건물 유리창이 깨지는 등 전국에서 시설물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내일은 상층 절리저기압과 연계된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통과하면서 강한 기압 경도가 형성되겠고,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 오늘 못지않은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이들 지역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십오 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추가적인 시설물 피해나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 단단히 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외출하신 분들은 그야말로 겨울의 칼바람을 느끼셨을 텐데요. 절리저기압이 찬 공기를 우리나라로 끌어내리면서 오늘 기온은 삼월 중순의 기온으로 한 달가량 역행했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팔 도로 지난 금요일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사 도까지 올라갔던 것을 감안한다면 체감적으로 더욱 크게 다가오는데요. 내일도 찬 공기의 영향을 받으면서 오늘만큼 낮아 춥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에서 구 도, 낮 기온은 구에서 십육 도로 평년보다 삼에서 팔 도가량 낮겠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내일도 겨울 외투를 준비하시고 농작물 냉해에도 각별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